자, 지금 보면 이제 그 누구야? 심우정? 심우정이 이제 대놓고 내가 이제 내란 동조를 했다라는 거를 지금 대놓고 그러고 있는 상태잖아요. 근데 이거 질문 주신 것 중에 비화폰을 지키기 위해서 그랬다라는 얘기가 있다. 근데 저는 솔직히 있잖아요. 이거 6일날 그 김성훈 구속 수사가 타당하다는 결정이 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거다라고 뭐 또 그런 의견이 있나 봐요. 근데 저는 왠지 이게 애초에 플랜 B까지 생각하고 한 것 같은 느낌이 더 들어요. 그게 뭐냐면 심우정이 그 날짜 어쩌고 저쩌고 한 상황 플러스 그 경찰들 임명 쫙 해놨잖아요. 그래서 탄핵이 되더라도 윤석열을 좀 그 내란죄가 아니라 그러니까 무기징역이나 사형 이런 게 아니라 좀 그 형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 지금 플랜 B를 가동하려고 그때부터 계획을 했었던 것이 이 날짜적으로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더 많이 들거든요. 어떻게 됐던 지금 심우정 입장에서도 그때 그 선관위에다가 검찰을 보냈다 이런 내용까지도 막 발표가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자, 지금 심우정은 아이 뭐 이건 내란에 관여한 거 뭐 200% 맞은 상황인데, 자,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지난번에 보기는 했었지만 이 심우정은 좀 당분간 이 새가 그냥 가는 느낌이지만 별로 운세가 좋지는 않아요, 이 사람도. 자, 요 사람의 좀 지금에서의 운세 다시 한번 좀 볼게요. 심우정의 앞으로의 흐름 좀 보겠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될까? 심우정 앞으로. 심우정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 어떤 흐름으로 가게 될까요? 이 사람을. 심우정. 좀 볼게요.
이 사람 안 좋아요. 안 좋아요. 예. 이거 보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. 자, 일단 좀 볼게요. 네. 이 사람이 지금 Two Wands, 자신의 입장에 있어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진짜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기에 와 있다라는 거죠. 이 사람도 자기 그게 급급한 거예요. 내 살 길이. 내 살 길이 급급한데, 자, 방해자 자리에 여황제가 나왔습니다. 아, 뭔가 이거는 이게 방해자로 나왔다는 거는 여황제라는 건 굉장히 그 물질적으로도 풍요롭고 막 이런 거를 뜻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내가 살려고 하면 이런 부분들을 내려놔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나의 기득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려놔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니까 문제인 거예요. 그게 안 되니까 문제인데 지금 이 사람의 내면의 상황인데요. 자기도 어떤 부분 조금 내려놓고 있는 건 있어요. 그 자리에서 계속 그 유지를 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있어요. 각오하고 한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거기에는 7번 소드가 나왔기 때문에 뒤가 캥긴다든지 나쁜 짓 한 게 있는 거야, 이 사람이. 그러니까 자기가 여태까지 저질러 놓은 거 그런 게 있어서 요거를 돌파해 가긴 쉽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. 밖에서 봤을 때 이 사람이 이제 여태까지 그냥 긴가민가 했었는데 이제 대놓고 행동을 하네 라는 마음이 들죠. 예, Ace Wands가 떴습니다. 대놓고 행동을 하고 그리고 심우정하고 엮여서 같이 돌아다니는 그 세력들이 이만큼이나 있었구나라는 것들이 겉으로 드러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보면 앞으로 온갖 거짓말을 다 해가면서 가게 될 건데, 자, 이 사람이 앞으로 가는 길도 5번 펜타클입니다. 쉽지는 않아요. 같이 가는 그지들이 있어요. 여기 보면. <laughs> 그지들이 있어요. 같이 같은 처지로. 이 5번 펜타클은 성당 안에는 불빛이 있습니다. 지금이라도 투항하면 돼요. 그래서 좀 도와주세요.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과거에 지은 죄가 있어서 엮인 게 많아가지고 살자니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투항하면 돼. 근데 그걸 안 하죠. 네, 결과 자리에 월드입니다. 이거는 끝날 때 많이 나와요. 네, 어떤 흐름의 끝, 정점의 끝. 그래서 이 권력의 최고의 자리에 있어서의 끝의 카드가 나왔는데, 자, 그 뒤로도 좋은 카드가 나오면 이 사람이 막 그렇게 해서 잘 나가겠다 인 건데요.
5월 달에 일단 심판의 카드가 뜹니다. 이 심판이라는 거는 앞에 했던 거에 대한 어떤 결과값이에요. 그러니까 뭐 앞에서 좋은 행동을 했으면 좋은 결과값을 받는 거고 아니면은 아닌 거고 인 건데, 자, 5월 달에 그런 것이 뭔가가 나옵니다. 자, 이게 그 결과값이 아니라 이 카드를 보면 좀 나팔을 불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가 언론에 이제 이렇게 확산이 된다. 뭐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. 뭐가 폭로가 된다. 그러니까 어떤 것이 폭로가 되거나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것이 뭐 이제 이렇다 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 거죠. 지금 보면 앞으로 이 사람의 입지가 그다지 좋은 모습으로 가지 않고요. 이 사람한테 일단 6, 7월 달에 이동수가 떠요. 이동수가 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뭐 예전에도 그 심우정이라는 사람은 이게 임기가 얼마가 보장이 돼 있던 뭘 어떻던 간에 이 사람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나 싶어요. 네, 이 사람에 대해서 뭐 지금 탄핵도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여러 가지 부분이 있죠. 근데 이 심우정이라는 사람은 뭐 그런 게 있다. 지금으로 봐서는 앞으로 운세가 좋은 흐름은 아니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뭐 자기가 뭐 죄 지은 게 너무 많아요. 이건 도둑질 하는 거거든요. 도둑질 남몰래 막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 사람들도 윤석열을 위해서가 아니라 죽기 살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죽기 살기에. 죽기 살기로 그거를 자기 만행을 감춰야 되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. 어떤 일일까? 어떤 일일까? 0번 풀카드입니다. 그 다음에 펜터클의 8번이고요. 4번 펜터클입니다. 0번 풀이라는 거는 초반에는 무심코였을 것 같아요. 그게 잘못된 건지 아닌 건지 그런 것도 판단이 그렇게 크지 않게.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도 조금 발탁된 사람이죠. 그죠? 발탁된 사람. 그러니까 자기한테 어떤 그런 기회가 주어지고 이 검찰총장이란 자리가 주어지고 그냥 단순히 경험 없는 상태에서 그런 게 맡겨진 게 좋았을 거고, 거기에 어떤 이런 것 좀 도와줘, 뭐 좀 해줘에 대해서 죄의식이라든지 뭐라든지 이런 거 없이 그냥 처음에는 별거 아니게 시작한 거일 겁니다. 그런데 지금 펜타클의 8번이거든요. 조직력을 동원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는데 여기 보면 다 같이 해요. 그러니까 열심히 열심히 이 사람이 그 총장이란 자리에 앉혀져서 다 같이 열심히 뭔가를 한 겁니다. 뭐를 위해서일까요? 펜타클의 4번. 어떤 내 자리를 지키고 검찰이라는 자리를 지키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기득권이라든지 이런 거를 지키기 위해서 금전적으로도 관여했을 수도 있죠. 펜타클이라는 거는 금전이니까. 그래서 많이 저질러 놓은 게 굉장히 8펜이니까요. 성실하게 한 거예요. 성실하게 했고 지금은 그거를 갖다가 내놓기 싫은 거예요. 자.